안녕하세요. 실시간을 킨 은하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이죠? 실시간은.
근데 레일을 못 찾겠어요.
자, 우리 코니님의 날씨 바꿀 수 있나요?
아니요.
아, 그래요?
네. 날씨 바꿀 수 있어요.
에라이. 지금 코니님의 집은 이런 상황입니다.
응. 응.
어머나, 이를 어째. 어머, 여기 상자 있어요. 와, 상자.
저기요, 챙기지 말아주세요.
네.
저기요, 은하수님.
네? 도둑.
챙기지 말라고요.
마이 도둑. 어머나, 어떻게 저거. 꺼져.
어머니 바보. 죽여!
요즘 나 천재에 빠져있는
테이.
야! 본명 공개할까, 그냥?
그래? 그냥 공개해.
여러분, 저희의 본명은 공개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는 예, 전에 닉네임이었어요. 예. 코니 닉네임이 전에. 자, 튀자.
코니 닉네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요, 옛날 닉네임이었어요.
진짜요?
네. 자, 그럼 하나씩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너무 빨릴 것 같아요.
저 지금 부자예요. 옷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오다다다.
아,
이쪽이구나.
하기가 귀찮다.
됐다. 조용히 하세요.
예?
옷 좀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같이 다 보실래요?
저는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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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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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봐도 저는 무엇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렉 걸려요.
어머나 어머나 삐. 저의 셀카가 나왔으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머나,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미쳤나봐요. 에이, 이거 못생겼다. 아, 저기 가서 보세요. 어머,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 아무도. 이 시간에 키면 누가 볼까?
아니야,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알고 있다는데 왜 자꾸. 죄송합니다. 속삭임 죄송합니다. 아, 꺼져. 미안해요. 여기 튀어나왔어요.
욕을 하면 연단이요.
대치해주세요. 때려주세요. 아, 때려주시라고요. 아니요.
저 같이 타보시죠. 아!
아유, 옷 갈아입고 드디어 나왔네.
이게 어디 가세요?
네?
어디 가세요, 강수님? 지금 강수님이 지금,
광수래예요.
아, 강수님이 지금, 아, 연습. 아, 연습, 연습, 연습.
광물수레가 지금 도망쳤대요. 해서.
아! 따라가기가 귀찮다.
뭐라? 저거 보이세요 지금? 꽃이에요. 여기 수레 있다. 아, 여기 갔어. 어디 갔어, 님?
저기요, 왜 부시세요?
안 푸셨는데요.
안 부셨네?
갑시다.
와!
아, 나도 탈래.
아!
아, 뭐야.
<laughs> 저기요, 뭐하세요? 왜 부시세요?
안 부셨어요. 수레 어딨어요, 수레.
왜 부셨어요?
수레 어딨냐고요.
아, 왜 부셨나고요?
안 부셨다고요.
부셨잖아요.
안 부셨다고요. 치.
이리 오세요.
저기 상자에 있지 않을까? 수레가. 저기서 난 시작할 거야. 어서 수레 주세요.
네, 잠깐만요.
아니, 부셔버린다.
아, 잠깐만요. 여기요.
왜요?
여기 타요, 여기.
어디요?
여기요! 내 뒷좌석.
어디? 아, 저기 있구나.
내 뒷좌석. 언니야, 이거 떼지 마요. 은하수님. 왜 없애요?
아, 한 번 더 치면 없애는 건가?
저기요, 왜 밀어요? 막혔어요. 죄송해요.
뭐예요? 에이씨.
<laughs>
에이, 이거 재미없잖아.
아니에요. 언니, 다시 타봐요.
에이씨, 가버린다.
다시, 다시, 다시. One please. 응?
끝까지 갈 수 있어요?
네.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으면 가고.
따단 따단 따단.
<laughs> 두둥 하는
뽀리님이 실시간 켜달라고 해서 켰. 아, 저기요!
누가 나 밀었어. <laughs>
어디 가요?
누가 나 저 밀었어요, 은하수님.
실제로 코니님과 저희 사이는 자매 사이랍니다. 뭐, 죄송해요. 제 틱톡 계정이 나와버렸네요.
난 다 이미 알고 있다. <coughs> 자매이기 때문에. 이리 오세요. 왜 자꾸 저를 밉니까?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잠시만요. 여기 지금 탐색 중이에요.
어? 갑자기 무슨 레이디 물었는데 갑자기 출발되셨어요.
어디 가세요?
<laughs> 몰라요. 가셨어요. 어떤 이가 밀었는데.
어떤 이가 누군데 자꾸 어떤 일.
아, 레일이 밀었는데.
오, 간다. 와! 여러분, 코니가 만든 거예요. 정말 잘 만들지 않았나요? 근데 여기서 또 끊겨버리면 나 진짜 화낸다.
지금 은하수님 보여요.
와! 빠르게 가고 있나요?
네.
아, 너무 좋아. 네. 와! 뭐 여기 버튼을 왜 달았어요?
그렇지, 가! 가세요!
왜 다시 가는 거예요? 와.
와!
오, 계속 눌러. 오. 롤러코스터, 롤코 가자! 여러분, 저 너무 좋은 소식이 코니와 초은이가 아니지, 윤희와 브라운과 은하수, 코니, 브라운, 윤희 이렇게 해서
윤희가 누구였죠?
윤희, 그 초은이 말이에요. 초은이.
아,
옛명 초은이. 전 옛명이 CT였죠? 그렇지만 바꾸게 되었습니다.
네. 왜요?
닉네임을 바꾸면서 그 채널 이름도 바꿔가지고 채널 이름을 바꾸게 돼서. 자, 가자!
가자!
다시!
<laughs>
아, 나 안 타! 그만 타! 왜 자꾸 타?
나 지금 두 번 탄.
뽀리님이 신청해 주셨는데 가끔 실시간 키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어디 갔어요?
제가 너무 소홀한 것 같네요.
어디세요?
그럼 저희 집에 갑니다.
어디 계세요?
자, 이제부터 상황극을 시작하겠습니다.
저 지금 거꾸로 가는데요?
코니야.
와.
상황극이에요. 코니야, 이리 와 빨리. 오늘 수영 수업 있는 날이잖아.
아, 수영하기 너무 싫다.
아, 빨리 들어와. 집에 빨리 오라 했잖아, 엄마가.
언제?
빨리 잠옷으로 갈아입고 날씨 바꾸지 마세요.
야.
자고 그 다음날 바로 수영 가기로 했잖아. 아, 바꾸지 마시라고요.
왜?
아, 바꾸지 말라니까. 아, 알았어. 에이, 왜 자꾸 바꿔, 진짜.
그래서 나는
자, 빨리 옷 갈아입어요. 아, 왜 자꾸 열어요?
닫은 줄 알았지?
나나나나나. 잠옷을 입어볼까요?
아, 잠옷 나 없는데?
나도 잠옷 없어. 잠옷은 대충 그냥 이거? 아유, 잠옷 갈아입었다. 예쁘죠? 저 예쁘죠?
저 못 봤어요.
챗.
잠옷 갈아입었다.
비켜요. 비켜요.
비켜요.
저 예쁘죠? 아, 왜 남자세요, 갑자기? 왜 남자세요?
남자밖에 없어요.
아, 쇼컷 한 거예요? 쇼컷, 쇼컷. 야, 보세요. 여기 위에 형광등 보이세요? 사실 엔더 막대.
어디요?
응. 여기 위에. 사실 엔더 막대. 자, 어느 쪽에서 잘 거예요? 푸시지 마세요. 저는 노란색이요. 밤 아니에요, 아직?
지금 뭐죠?
에라이. 날씨 바꾸셨죠?
아니요?
아닌데, 방금 밤이었는데. 바꾸셨나 안 바꾸셨나 볼 거예요. 아씨, 뭐예요? 또 바꾸셨네.
네.
크크크크크크. 하고 일어났어. 나 옷 갈아입고 와야지. 메롱. 아, 맞다. 세수부터 해야지.
어디지, 세수대가? 에벨로일로.
얘 여기를 쳐야지, 이렇게. 야, 태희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디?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에베베베베.
됐다. 내가 먼저 들어간다.
언니, 나 충전해야 돼. 어? 나 나가버렸어.
네?
<laughs> 나가버렸어.
아, 저기요. 아니. 잠시만요. 멈추겠습니다.
깜짝이야.